다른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제가 버튼을 잘못 누르는 바람에 이렇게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군요. 이제 또 색칠을 해봅시다. 하나, 둘, 하나, 2단계 색칠, 3, 2. 자, 2단계 색칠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3단계 꾸미기와 꼼꼼히 칠하기. 하나, 3, 2, 1. 자, 3차 완료되었습니다. 이번엔 꽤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. 편집하느라 여러분은 모르겠지만, 뭐 아직도 아쉬운 점이 있지만 멀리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끝!